로그는 컴퓨터 시스템과 네트워크에서 발생하는 활동과 사건에 대한 기록으로 정보, 기술 IT 환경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로그는 시스템의 작동 상태, 사용자의 행동, 오류, 경고, 보안 사건 등을 기록하여 이를 추적하고 분석하는 데 사용됩니다. 1. 이벤트 로그. Event logs. 운영 체제 OS 응용 프로그램에서 발생하는 이벤트와 관련된 정보를 기록합니다. 이벤트 로그는 시스템 시작 종료, 로그인 시도, 프로그램 실행, 시스템 오류 등을 기록하여 시스템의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사용됩니다. 2. 액세스 로그. Access logs. 서버나 네트워크 장비에서 발생하는 사용자의 접속 정보를 기록합니다. IP 주소, 요청한 자원, 접속 시간 등을 포함하여 웹 트래픽 모니터링, 보안 분석, 사용자 행동 추적 등에 활용됩니다. 3. 보안 로그. Security logs. 시스템 보안과 관련된 사건을 기록합니다. 해킹 시도, 비인가 접근, 보안 위협 등의 정보를 포함하여 보안 사고 대응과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4. 설정 로그. Configuration logs. 시스템 구성 변경 사항을 기록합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설정 변경, 구성, 요소 간의 연결 등을 추적하여 시스템 변경의 효과를 모니터링하고 분석합니다. 로그 수집은 실시간 모니터링, 문제 해결, 보안 감사, 성능 분석 등에 필수적입니다. 로그 데이터는 시스템 문제를 식별하고 예방하며 보안 위협을 탐지하고 대응하는 데 사용됩니다. 또한 로그는 기술적 문제 발생 시 원인을 추적하여 신속한 대응을 가능하게 하며 시스템 성능을 개선하고 사용자 경험을 향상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종합적으로 로그는 IT 환경에서 핵심적인 데이터로서 시스템 및 네트워크의 안정성과 보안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